여러분 안녕하세요. 작가 고정욱입니다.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짜잔! 이게 뭘까요? 까칠한 재석이가 깨달았다. 재석이 시리즈의 칠 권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엄청 따끈따끈해요. 아 뜨거, 아 뜨거. 이 책은 여기도 써있지만 청소년이 가장 읽고 싶은 까칠한 재석이 시리즈 칠 탄. 읽고 싶나요? <laughs> 자, 여기 보면 교우관계. 이번 책의 주제는 초중고 청소년 고민의 일 위가 교우관계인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관계를 우리가 어떻게 설정하고 친구들과 사귀느냐, 요런 주제로 제가 재석이 시리즈를 썼고요. 표지 멋있죠? 보라색의 강렬한 우리 재석이가, 아니 멋있게 폰만 잡던 재석이가 오늘은 왜 이렇게 방방 뜰까요? 내용은 책을 보시면 압니다. 자, 이건 무슨 장갑을 끼고 이러는 걸까요? 연탄 나르려고 그러는 건 아닙니다. 이 책은 그림도 아주 멋있게 잘 그려졌지만 내용이 좋습니다. 내용이 요즘 그 시대에 맞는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스토리를 대략 소개하자면 과거에 못되게 굴었던, 어렸을 때 했던 나의 그 흑역사 때문에 여기 나오는 주인공들이 고난을 받아요. 그러니까 친구와 친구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철없이 굴었던 그 행동의 대가를 지불하는, 하지만 그걸 또 해결해 나가는 재석이가, 뭐 요 정도까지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너무 많이 얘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. 강연을 가보면 학생들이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, 선생님 재석이는 언제까지 쓰시나요? 그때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어요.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책을 오래 쓰는 작가들이 별로 없다. 왜? 책을 많이 읽는 독자가 없고, 두 번째 출판 시장이 작고, 세 번째 출판사들이 이걸 뚝심 있게 밀어주질 못하고, 이런 것 때문에 없는데 내가 한번 해보겠다. 그래서 한 열 권은 쓰겠다 그랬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일본 작가들 만나고 일본 출판 시장을 조사해봤더니 일본 출판 시장 우리보다 한 열 배 커요. 거기는 놀랍게도 한 작가가 한 작품만 평생 쓰는 거예요. 이게 뭐야? 여러분도 많이 봤을 거예요. 원피스라든가 짱구라든가 이런 작품들, 만화책이지만 한 작가가 죽을 때까지 쓰는 거예요. 저도 결심했죠. 야, 우리도 할 수 있다. 내가 해보리라. 그래서 지금 재석이를 열 권 쓰려다가 지금은 죽을 때까지 쓴다. 계산을 해봤어요. 언제 죽나. 어, 계산해봤더니 <laughs> 코로나 안 걸리고 몸조심 잘하면은 한 팔십 살까지 산다고 치고 일 년에 한 권씩 열심히 지금부터 내면 올해 제가 육십 살이니까 앞으로 한 이십 권은 더 낼 수 있단 말이죠. 그럼 이십칠 권, 팔 권은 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한 작가 고정욱이 죽는 날까지 재석이를 썼다. 역사에 남을 일을 좀 하고 싶은 의미 있는 작품이고요. 뒤에 보면 여러분 이렇게 짠 시리즈들이 있습니다. 시리즈. 네, 이 시리즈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죠. 이 시리즈들 다 읽기 바라고요. 어, 우리가 이제 곧 이벤트도 많이 할 거예요. 그 이벤트는 온라인 서점이나 오프라인 서점에서 할 건데 특별히 오늘 이벤트 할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이 책을 사시는 분에게는 이 더운 여름에 붙일 수 있는 이 까칠한 재석이가 깨달았다 어, 굿즈, 굿즈 부채가 있습니다. 물론 여기 조그맣게 그동안 나온 책들 홍보도 돼 있으니까요. 이거 무한정 주는 거 아닙니다. 한정 수량. 그러니까 빨리 주문하셔야 어, 한정 수량을 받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걸 탁 들고 가서 애들 앞에서 야 이거 봤나 이러면 애들이 어 뭐냐 어, 간지난다 그러면 책을 사면 준다. 여러분 덕분에 이게 또 소중한 어, 저의 자식 같은 재석이 칠 권이 나왔습니다. 까칠한 재석이가 어, 깨달았다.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줘야 제가 또 팔 권을 쓸 거 아니겠습니까? 팔 권. 여러분 코로나로 어려운 시절, 요즘 뭐 학교도 어렵고 사회도 어려운데 이럴 때일수록 학생들은 책을 읽으면서 자기가 나중에 이 사회의 주역이 됐을 때를 대비해서 실력을 쌓아놔야 됩니다. 책 많이 읽고 글도 좀 쓰시고 다양한 경험을 하기 바랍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나중에 또 만나요. 안녕.